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벌써 삼월이 또 다음 주가 네, 마지막 또 거래일주인데, 어, 이번 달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우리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네, 요 이슈부터 시작된 또 유럽 뭐 씨에스라든가 또 주말에는 또, 어, 도이치방크까지, 어, 금융 리스크에 또 이와 관련된 뉴스에 따라서, 어, 매일매일 네, 급등락을 반복하는 어, 최대 네, 변동성 구간을 자, 우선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또 금요일 저녁에 그리고 또 금요일 저희 장중에도 약간 이런 부분들이 이제 포착이 되면서 저희가 좀 차익 실현을 상당히 많이 해놨잖아요. 네, 지금 우선 그 반등 마감으로 네, 그 끝났거든요. 미증시도 그렇고, 네, 그리고 또 유럽도 좀 회복을 하고, 네, 마무리가 됐는데 또 좀 새로운, 네, 어떻게 보면 좀 씨에스보다 좀 더 그 유럽 쪽에서 네, 그 영향이 더 큰 네, 도이치방크까지 뭐 유동성 뭐 이런 또 파산 우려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회원들. 어, 우선 채무 불이행 부도 가능성에 대한 이제 보험 비용이 최근에 좀 급격하게 증가됐고, 또 이제 부도 가능성을 뜻하는 여기 credit default swap도 이제 좀 급등하는 네, 그런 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렇게 되는 이유들을 이제 한번 찾아봤을 때 뭐 신종 자본증권 가격 하락이랑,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이제 씨에스 이후 네, 전반적인 불안 심리, 그죠? 네, 그 뱅크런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유럽 중앙은행, 뭐 미 연준의 이제 긴축 지속 우려인데, 하지만 지금 이제 씨에스도 그랬었고, 네, 실리콘밸리 은행도 그랬었지만 이 도이치방크는 좀 성격이 얘네랑은 전혀 다릅니다, 회원분들. 그 미리, 네, 미리 이런 문제 통해서 구조조정이 다 완료된 상태거든요. 따라서 어떻게 보면 이 도이치방크는 이렇게 문제로, 네, 문제 확대라든가 뭐 또 뭐 파산까지 이어질 리는 절대 없고, 네, 그리고 또 정부 당국이 또 가만히 있지도 않을 겁니다. 이 중요성, 영향력을 네, 감안을 했을 때. 그래서, 네, 지금 이제 또 이런 애널리스트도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어느 것도 이날 도이치뱅크의 움직임을 이제 설명할 수 없다. 합리적인 네, 그 근거, 급락, 네, 이런 이유란, 이유 이런 부분들이 전혀 네, 없었고, 이제 말 그대로 공포가 더 큰 공포를 부르면서 이제 자기 실현적으로 이제 재앙을 네, 만들 수 있다. 그 말 그대로 지금 시장 현재 네, 시장 구간은 우리 그 작년, 재작년처럼 이런 투매가 바-, 반복적으로 발생했을 때처럼 이제 공포 자체가 공포, 말 그대로 매도 자체가 매도를 네, 부르는 좀 비이성적인 구간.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그 갭상승 네, 갭하락 출발, 네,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요 추세의, 네, 추세의 연속성을 지금 만들어가지 이제 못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자, 따라서 우선 이제 당분간, 네, 당분간 이쪽 금융 리스크 관련해서 계속, 네, 단기 충격으로 이제 마무리가 될지, 네, 또 추가 확산 여부랑, 네, 그리고 또, 어, 이런 파급 우려 확산, 그렇죠? 네, 파급과, 네, 그다음에 각 그 행정부라든가, 네, 금융당국의, 네, 위기 대응 노력, 네, 요거를 확인하면서 좀 움직이는, 네, 변동성 구간이 지금 한 벌써 이제 이 주거든요. 그죠? 거의 구 일부터 시작했, 시작됐는데, 네, 이제 이 주, 네, 이 주인데 아직도, 네, 좀 계속 이제 파급, 새로운 또 은행 이름이 하나씩 등장하고 있잖아요. 요 파급과 또 신속한 대응, 그리고 플러스 이제는 뭐냐면 이제 우리 금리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네, 금리에는 관심이 없고, 이제 물가라든가 금리에 관심이 없고, 이제 뭐냐면 침체예요, 회원들. 이제 어느 정도 올해 하반기부터 이런 그 실물 쪽에서의 침체는 어느, 네, 가고, 네, 예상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좀 실물 쪽 말고 여기 은행권부터, 네, 문제가 나오면서 우선 이제 미 연준도 이제 더 이상, 네, 부담, 어, 더 이상 올리지는 못하고 이제 마무리 단계, 그죠? 긴축기조, 네, 마무리 단계는 이제 끝났다, 맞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침체 확인하면서, 어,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런 그 침체 관련해, 침체 관련해야 이제 긴축기조 마무리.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뭐냐면 이제 주변국에서의 이제 문제가 하나씩, 네, 문제가 하나씩 나와야 된다. 그래야 이제 미국도, 네, 그냥 가만히 있지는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나온 거예요, 회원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요 중소 또는 지역은행 중심으로, 네, 지역은행 중심으로 이제 발생하고 있는 점들이 이제 그 기업들한테는 이제 그 대출 문턱이 높아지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또 그, 그 부분들이 침체, 또 플러스 이제 부동산, 네, 이쪽 부분까지 이제 확산되는 그 강도의 추이를, 네, 좀 당분간은, 네, 변동성을 좀 확인하면서, 네, 움직여야 되는 좀 상당히 까다로운, 네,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코스, 네, 코스피, 네, 코스피 차트를 보시, 코스피 일봉인데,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일월 상승 후에 이천오백 선부터, 네, 이천사백 선, 그, 그리고 이천사백 선을 이제 깬 자리는 말 그대로 여기 보시면은 비이성적인, 그쵸? 아까 말씀드린 공포 자체가, 네, 방향을 설정하는, 그러니까 지금 삼월은 계속 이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들이 다 끊겨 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정도의 흐름이고 아직은 방향성을 잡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네, 이천사백에서, 네, 이삼팔공에서는 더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 한 그래도 지금 똑같은 요 구간에 형성되어, 형성되어 있지만 요 구간에서 우리 시장 참가자들의 요 심리, 네, 말 그대로 여기 투심, 투심을 비교했을 때, 그죠? 똑같은 지금 구간이거든요, 회원들. 여기를 이탈할 때마다 항상 시장은 투매였습니다. 급락. 이랬을 때, 어, 요 투심을, 네, 투심을 비교했을 때, 네, 여전히, 네, 여전히 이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좋다. 따라서, 어, 요 불확실성, 네, 그리고 요 금융 리스크, 신용 경색 관련한 이런 부분들만 이제 진정이 되면은 다시 또 이천오백 선, 네, 돌파를 이제 시도를 할 거다. 네, 하지만 좀 다음 주도 좀 도이치방크까지 또 한번, 네, 나타나면서 우리 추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네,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코스닥은 지금 코스피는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고, 네, 오히려 이제 코스닥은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신고가 랠리, 그리고 팔백 선을 다시 한번 장악하면서, 네, 랠리를 펼치고 있지만 역시, 네, 시총 상위 이차 전지가 강했고 에코프로 그룹주들 중심으로 해서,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 긴축 기조가 이제 마무리될 거라는 이제 기대감, 네, 그리고 이월 주요 미국, 네, 물가 지표, 경기 지표들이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도 이십오 비피, 네, 예상과 맞물려 있고, 조금 시장 기대만큼, 네, 그, 네, 기대만큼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좀 발언들은, 네, 발언들은 우리한테 좀 선물을 주지는 못했지만, 네, 그래도 오히려 이런 은행, 이런 리스크가, 어, 지금 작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네, 고강도 긴축 행보가 이제 마무리되지 않을까, 네, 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술 성장주 쪽, 금리에 민감했던, 네, 기술 성장주 쪽이 이제 올라오면서 상대적으로 경기 민감이, 민감 쪽이, 네, 많이 그 포함되어 있는 우리 다우라든가 코스피보다 여기 나스닥 그리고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좀 강한, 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이제 금요일에는 여기 시스템 반도체 중심으로 한 뭐 첨단 반도체라든가 반도체 소부장 쪽도 이제 반등을 한 이유도, 네, 반등을 한 이유도, 네, 지금 현재, 네, 시장의 흐름을 설명하고 있는, 네, 그런 부분인 겁니다. 하지만 이제 코스닥은 오히려 좀 더 조심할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좀 특히 목요일에는 외국인이 들어왔다가 금요일에는 하루 만에 다시 반납을 했어요. 따라서, 어, 우리 금요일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좀 중요한 변곡점이거든요. 그죠? 네, 중요한 변곡점이에요. 지금 이런 구간. 그죠? 네, 좀 매물대가 지금 쌓여져 있는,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이런 전고점, 네, 저항 자리에서 수급 없이, 네, 수급 없이, 네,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부분, 네, 그리고 일부 테마, 네, 그 다음에 종목, 시총 상위로 올라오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질적으로는 좋지 않다. 네, 이렇게, 네, 약간 사상누각 같은, 네, 이런 식으로 올라와 주면은, 네, 지금 이때처럼 있죠. 한 번에 이렇게 쏟아내면서, 그렇죠? 네, 쏟아, 쏟아내면서, 네, 이렇게 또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도 지금 코스닥은 요 코스닥도, 네, 요 구간에서 계속 그 하락 종목이 더 많았어요. 그죠? 네, 하락 종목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실-, 어, 코스닥도 실질적으로는 네, 팔백 선 아래 한 칠백칠십 선 전후 그냥 박스권, 네, 이 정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이제 원달러 환율의 진정, 네, 그리고 외국인의 돌아옴, 그렇죠? 네, 이거를 기다리고 있고, 추가로 은행 관련 네, 이런 좀 불편한 뉴스들이 나오지 말아야 하고, 네, 그리고 요 침체 관련해서도 하드 랜딩 말고, 그렇죠? 네, 소프트 랜딩이라든가 뭐 연착륙, no landing은 이제 우리 그 잠깐, 잠깐 뭐 연초에 나왔었지만, 네, 물 건너 갔고, 네, 이런 부분들이 계속 좀 추가 상승 모멘텀을 네, 형성, 네, 해줘야 되는, 네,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선 중요한 부분은 코스피 이천사백 선 밑에, 그러니까 이천사백에서 네, 이천삼백팔십 선은 우리 새로운 상승 모멘텀이 필요한 자리가 아니라, 어, 악재, 추가 악재가 나오지만 않아도 네, 반등을 네, 충분히 네, 주는 네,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상당히 변동성 크게 움직이고 있지만 지금 한 일 년 반가, 반까지의 이런 하락 추세를 일단 벗겨내고 아직 들어, 다시 들어오지 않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약세장은 지금 종료된 위치이고, 어, 우리 이런 추세 상승으로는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네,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중장기 관점으로는 충분히 네, 이런 식의 흐름이 가능한 위치이고 정상적인 흐름이다. 자, 이렇게 다지고, 자, 이렇게 충분히 다지고, 네, 이제 이천오백 선을 넘어서면서 이제 말 그대로 진짜 상승 추세를 이제 시작하는, 네, 그런 것만 저희가 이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천사백, 이천오백 선은 더 길게 봐서는 이제 작년, 짧게 봐서는 작년에 이런 반복적인 투매 급등락 구간이기도 했고, 더 길게 봐서는 지금 여기 왜요? 코로나 후에 네, 이렇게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서 한번 반등했던 자리. 더 넘어가서는 네, 코로나 이전의 박스권, 긴 박스권의 자리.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시장 참가자들의 이제 고민과 갈등이 많이 누적되어 있고 가장 많이 쌓여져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사백 선 부근이. 그래서 여기를 이제 그 넘어서야 되는데 좋은 방향으로 윗방향으로 넘어서야 되겠죠. 항상 의사결정은 갑자기 한 번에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같이 골, 어, 고민 갈등했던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 번에 딱 여기에 네, 표현이 되면서 이제 방향을 설정해야 되는데 이제 그 윗방향으로 이제 기대를 해보자. 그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지금 그 매일매일 나오는 이런 뉴스들이 좀 줄어들고 학습 효과랑 또 각 정부의 네, 이런 기민한 반응들 네, 계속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적인 시장 흐름은 이제 이 정도이고, 어, 우선 그래도 지금 섹터별로 어, 우리가 지금 연초 일 분기에 어떻게 보면 역대 최고의 그 회전율을 보일 수 있었던 부분은 어, 세 섹터가 움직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세 섹터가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 크지만 오히려 이 부분들이 그러니까 쭉쭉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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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주고 갈 수 있는, 네, 그런 탄력성을 보이고 있는 강섹터들이 어, 지수 변동성으로 인해서 막 음봉 한두 개도 주고, 네, 그리고 또 갭하락 출발 시에 다시 또 비중 확대할 수 있는, 네, 찬스도 주고 있어서 오히려 이런 변동성이 요 강섹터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한 번 매매할 거를 두세 번, 네, 찬스까지도 주는 좀 긍정적인, 네, 면으로도 좀 연결이 되고 있다. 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이제 순환매장, 이제 섹터별 대응 전략으로 해서 우선 첫 번째 좀 간결하게, 어, 좀 네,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역시 뭐, 연, 일월부터, 네, 이차 전지, 네, 리튬, 네, 폐배터리, 뭐, 크게 이와 관련, 전기차 관련 자동차 부품까지, 네, 여기 친환경 애들, 그죠? 친환경 애들. 네, 그리고 역시 로봇과 인공지능, 요 세 섹터죠. 네, 요 세 섹터이고, 네, 그 다음에 이와 관련 반도체. 저희가 계속 매매하고 있는 겁니다. 네, 관련 반도체. 네, 이런 부분이고, 이제 소외 섹터는, 네, 그 일월, 여기 엔터 컨텐츠, 게임, 화장품은 큰 중국, 중국, 네, 소비 관련주죠. 네, 소비 관련주인데, 어, 십이월부터 일월 시세 후에, 그쵸? 네, 그 십이월, 십이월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이월 시세 후에 숨고르기예요. 네, 그 숨고르기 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십이월에는 이제 중국 reopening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었거든요. 기대감. 근데 이제 이월부터 이렇게 그 예상보다 빨랐던 이런 중국 reopening에 대한 이제 숫자가 나와야 돼요. 효과. 정말 효과가 이제 나아졌는지. 왜냐면 이제 그 주가는 먼저 선반영 됐으니까. 근데, 아, 근데 이월엔 약간 조금 부족했죠. 그렇죠? 부족했으니까 얘네들도 다시 봐야 되는 섹터는 맞습니다, 회원분들. 그렇죠? 네, 다 추가 부양 의지도 괜찮았고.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쪽은 뭐 제약 중심이나 그, 어, 좀 기타 소외 섹터, 네, 이런 부분들인데, 이제 크게 이런 주도 섹터와 이제 소외 섹터, 이제 다음 주 전략은 뭐냐면 이제 이거예요, 회원분들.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것과. 어, 이런 주도 섹터들이 이제 그 지수 영향을, 지수 영향 때문에 쉬든, 네, 그리고, 어, 섹터 순환매 영향으로 쉬든, 보통 이제 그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크게 요 두 가지예요. 지수 때문에 전체 섹터가 주저앉는 것 하나와, 네, 그 다음에 이제 섹터 순환매, 네, 영향으로, 네, 조정을 주거나, 그럴 때보다 얘네들은 비중 축소가 아니라, 네, 비중 또 똑같이 확대.
아직도 네, 여전히 추세 그 추가 상승 네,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있어서 네, 종목 선정에 있어서의 이제 관점은 뭐냐면 지금 얘네들이 그 삼월부터 시작되거나 지난주만 오른 애들이 아니죠. 일월부터 일월 초에 로봇 움직였었고 순서상 네, 그다 어, 로봇이 가장 먼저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중순에 이제 인공지능 얘기가 나오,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는 이월 본격적으로 움직였었고, 이제 반도체가 한번 움직였습니다. 그쵸? 다 한 번씩 움직였고, 삼월에는 이제 이 차 파동 나왔고, 이제 얘네까지, 네, 특히 지난주 금요일에 추세를 돌려놓는 네, 그런 모습이 나와서 지금 뭐냐면 주도주들은 네, 대부분 노출이 된 상태. 네, 대부분 노출이 된 상태. 따라서 이제 신규 후속을 잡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신규 후속의 자, 후속은 이런 주도주들이 조정을 가면 신규 후속은 아예 그냥 하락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선 신규 후속도 좋지만 그 비중을 우리가 일월, 이월 동안 또 삼월에도 네, 매매했던 이런 주도주의 반복 매매의 무게중심을 두는 거가 훨씬 좋은, 그렇죠? 안전성 면에서도 네, 좋은 타점, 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외 섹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아직은 이제 그 새로운 네, 모멘텀을 형성하기에는 아직은 역부족이다. 네, 아직은 역부족. 그렇죠? 네, 아직은 역부족. 그나마 이쪽에서는 이제 얘네들은 계속 잘 봐야 되는데 그래도 아직은 역부족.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이제 그 최근 네, 그 이월 지수 조정, 네, 그리고 또 삼월에도 또 조정. 이거 금융 리스크로. 근데 이걸로 인해서 어, 차트를 쭉 보시면 매물대가 있어요. 네, 저항 자리가 있으면 얘네는 대부분 신고가 랠리잖아요. 그쵸? 네, 얘는 신고가 랠리라서 네, 옆에 매물대 저항 자리가 없는데 얘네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저항 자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네, 이런 애들은 아직 한 번에 벗겨낼 정도의 네, 그 강도는 없다. 따라서 있죠. 지수 반등에 따른 이제 기술적 반등 시에 이제 비중 축소. 네, 요 전략인 겁니다. 이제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이, 이쪽 섹터에 갖고 이쪽 섹터에 해당되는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코스피가 네, 코스피가 지금 이천오백이 아니죠, 회원들. 네, 코스피가 이천오백이 아니고 네, 이천사백 선도 지난주에 한번 깼던 네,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네, 지금 손절하실 필요는 없네요. 네, 오히려 지금 손절하실 필요는 없고 네, 지수 조정 영향으로 밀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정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clears throat> 네, 지수 영향 때문에 밀린 부분도 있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 지수가 진정되고 올라올 때 얘네들은 네, 비중 확대가 아니라 네, 비중 축소, 네, 비중 축소, 네, 요 전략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섹터별 우리 다음 주, 네, 내일부터 네, 매매 컨셉 이제 간략히 소개해 드렸고, 우리 이제 지난주 매매를 살짝 한번 복귀해 볼까요, 여러분들? 어, 우선 이렇게 그 똑같이 네, 지난주 일요일 네, 십구 일에 이렇게 제시해 드렸어요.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부품, 메타버스. 네, 그리고 네, 지금 저희가 네, 이렇게 표, 빨간색으로 네, 표시해, 표시해 놓은 네, 이런 종목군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수익을 네, 많이 쌓아놨습니다. 그렇죠? 네, 수익을 많이 쌓아놨고, 또 금요일에는 여기 에이아이 반도체, 네, 반도체 부품까지 시세가 나왔고, 이제 이차전지 중심으로는 이제 미래나노텍, 네, 그 리튬 관련주, 네, 중심으로 네, 수익을 잘 쌓아놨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저희가 강섹터군들, 네, 관심 종목들 다 뽑아놨, 어, 뽑아놨었고, 네, 매매도 잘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뭐냐면 이제 다음 주인데, 이제 다음 주에도 이제 저희가 주목할 네, 그 섹터군은 이렇다. 그렇죠? 역시 이제 이차전지, 그렇죠? 네, 그리고 로봇, 네, 인공지능. 올해 내내 얘네들을 갈 겁니다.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주목을 네, 주목을 해야 되는 네, 요, 요 섹터가 네, 바로 보시면 여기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소부장 포함. 네, 그리고 어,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기대감 있는 디자인하우스 중심으로 한 네, 이쪽 기업들. 얘네들이 지금 보시면은 어, 이차전지 로봇 인공지능 다 이월에도 이차전지 로봇 인공지능 다음에 이쪽 반도체 쪽 움직였었고, 지금 삼월 한번 봐보세요. 삼월도 마찬가지네요. 로봇, 네, 인, 어, 이차전지 그리고 인공지능, 네, 그 다음에 또 반도체. 네, 이런 식의 지금 순서를 네, 형성해주고 있, 있다. 공교롭죠, 상당히. 그렇죠? 그래서 어, 다음 주에 새롭게, 네, 새롭게 저희가 그래도 채, 어, 그래도, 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군은 이쪽 큰, 그러니까 인공지능 관련 반도체인데 일단 반도체 쪽도 봐야 되고요. 우선 이제 요런 종목군들 있죠, 회원분들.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이제 코스모 신소재라든가 뭐 삼아알미늄 다 신고가 랠리 중이잖아요. 이제 요런 애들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미 큰 급등이 나와서 얼, 언제든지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기존 이런 애들, 특히 로봇과 이차전지, 인공지능은 아닙니다, 회원분들. 왜냐면, 어, 이차전지 로봇 대비 여기 인공지능 탑픽 종목들은 신고가 랠리를 시작을 안 했었습니다, 삼월에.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여기 인공지능에 많이 집중했던 이유가 전고점을 그 매물 소화를 하는 요 반복 시세가 많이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솔트록스, 셀바스 에이아이, 마인즈랩, 네, 모아데이터, C랩 거의 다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안 한 것들도 네, 당연히 제가 이렇게 같이 네, 그 주도주라고 딱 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우선 이런 지금 특히 이차전지 로봇 중에서 이런 신고가 랠리 이런 종목, 종목들은 뭐냐면, 어, 눌림목을 기다려야 돼요.
네, 눌림목. 그렇죠? 네, 눌림목을 이제 기다려야 되고, 네, 눌림목을 기다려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후속들, 특히 이제 로봇 중에서는 유진 로봇이라든가, 네, 뭐 해성 티피씨라든가 이런 후속들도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제 인공지능은 이런 주도주군들 이제 다시 신고가 랠리 돌파, 우리 모아데이터 방송에서도 드렸고 마인즈랩도 그랬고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들을 하나씩 우리 또 차트로 이제 살펴보, 어, 살펴보고, 이제 그 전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요쪽 부분, 네, 반도체 관련 부분, 네, 그 다음 주 좀 중요한, 네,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회원님 제가 요, 그, 요 자료를, 어, 이월에 올려드린 자료 똑같이 표현을 해드렸거든요. 그죠? 네, 그, 그리고 이제 지금 그 타점이, 네, 상승 삼 파동 다시 준비, 네, 시작하는, 네, 그런 위치예요. 종목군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회원님들. 그리고 저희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군들도 똑같고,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얘네들도 지금 그 이월에 한번 일 차 시세가 나왔던 애들이 삼 차 시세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스샷이든 뭐든 좀 기록을 해 놓으시고, 어차피 다음 주 다, 네, 저희 계속, 네, 먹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차트를 보면서 이제 기술적인 타점, 타점을, 네, 좀 설명을 드리면, 그렇죠? 우선 뭐 지금 이거 선익 시스템도 여기 반도체 관련이고 뭐 메타버스 관련이라서 지금 이런 부분이에요. 다 이렇게 어, 이월에 상승 일 파 주고, 네, 신애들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은행 관련 이슈에서 지수, 네, 급락할 때 밀렸던 애들이, 네, 다시 이렇게 삼 파동 시세 준비. 네, 여기가 이, 이런 종목군들이거든요, 회원님들. 여기 가온칩스부터 여기, 여기 밑에, 그죠? 보시면 지금 가온칩스 봐보세요. 그죠? 얘는 얘가, 얘가 지금 대장이죠. 얘는 엠앤에이 기대감, 디자인 하우스 관련해서도. 그래서 이런 애들 있죠. 이렇게 지수 조정 주잖아요. 그럼 이렇게 똑같습니다. 전고점 돌파. 네, 시작점 부근 눌림목 주면은, 네, 다시 또 때려잡아야 되는, 네, 그런 위치입니다. 저 우리 또 펜트론도 저희 매매했던 종목인데 결국은 뚫었네요. 그쵸? 네, 그리고 네, 저스텐도 네, 지난주에 이쪽 관심 종목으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네, 상한가를 갖고, 네, 그 다음에 뭐 지금 피에스케이 홀딩스, 뭐 서플러스 글로벌, 뭐 에이디 테크놀로지 다 지금 요 삼 파동에 조정 이 파동을 마무리 짓고 이런 전고점 부근, 네, 전고점 부근까지 붙여놨거나 이제 대장주들은 넘어가기 시작하고 있거나, 네, 그래서 이런 관련, 어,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네, 이런 부분들, 어, 반도체 쪽 다음 주 역시 초에는 이쪽이에요, 회원님들. 여기 인공지능이랑, 네, 그 다음에 인공지능 관련 반도체. 순서가 그렇습니다. 왜 이러냐면 지금 이차전지랑 로봇은, 네, 삼월에도 한번 시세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숨고르기에도 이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주도 섹터 중에서, 어, 지난주에 이렇게 똑같이 표현해드렸죠. 인공지능이, 어, 로봇은 인수 모멘텀으로 한 번 더 갔었고, 이차전지는 뭐 테슬라, 무디스의 그 상향 등급 평가 그 상향, 네, 그 평가 등급 상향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또 뭐 리튬 관련주들로 인해서 시세가 나왔었는데, 인공지능은 요 두 섹터, 그 주도 섹터 안에 포함된 나머지 두 섹터에 비해서 네, 시세가 덜 나왔기 때문에 집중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셀바스 에이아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박스권, 네, 요, 네, 매매하고, 네, 신고가 랠리 누리고 있고, 똑같은 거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여기 계속 박스권 지금 상하단 시세 중이에요. 그렇죠? 솔트룩스도 저희가 한 두 번 지난주 수익 실현했고, 자, 모아데이터도 이제 넘어가기 시작했네요. 그렇죠? 네, 역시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지금 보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저희가 지금 여기 두 번 박스권 상하단, 네, 두 번 매매하고 있네요. 그렇죠? 역시 갖고 있고, 네, 그리고 마인즈랩도 박스권 상단까지 시세, 네, 역시 챙겼습니다, 회원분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군들 중심으로 해서 신고가 랠리 시작, 네, 그리고 네, 박스권 삼월 박스권, 네, 상하단 반복 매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로봇과 이제 그 이차 전지, 네, 이런 애들은 조금 이제 가격 조정을 기다리자. 네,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역시 그 이차 전지 쪽으로는 이제 소재 부품 쪽으로는 코스모 신소재와 삼화알미늄, 저희가 이제 그 연말 연초부터 많이 강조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가 나온 위치라서 일단 좀 조정을 기다리는데 단기 기준으로는 충분히, 어, 지금 위에 형성되어 있지만 네, 손절가 작게 잡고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십일만 원 전후 한번 눌러주면은 네, 또 들어갈 수 있는 자리, 그쵸? 네, 삼화알미늄도 네, 육만 원 초반 주면은 또 한번 단기 기준 네, 매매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윤성 에프엔씨라든가 다 설명 많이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쵸? 에코앤드림, 네, 뭐 디엔티 이런 애들도, 어, 우리 음봉 한 두세 개? 이차 전지 지금 신고가 랠리하고 있는 종목들 대부분 다 네, 음봉 두세 개 정도만 주잖아요. 저 음봉 두세 개, 네, 요것만 주면은 충분히 또 네, 들어갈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동국산업 이런 애들은 또 신고가 랠리를 준비하고 수급도 빵빵하네요. 그래서 이런 이렇게 후속주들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이고, 네, 신고가 랠리 있는 종목들은, 네, 종목들은 좀 눌림목을 기다리는, 네, 그런, 어, 타점을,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봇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로봇도 지금 후속주들 중심으로 좀 올려놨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그렇죠? 네, 그리고 뉴로메카 다 뭐 저희 종목들이죠. 이런 애들도 충분히 또 봉, 음봉 두세 개만 주면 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또, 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또 사만 원 라인 부근 또 주면 또 단기 기준 매매할 수 있고, 네, 또 이렇게 새롭게 올라오고 있는 후속들, 네, 유진 로봇, 러셀, 해성 티피씨, 그렇죠? 네, 뭐 삼익 티에이치케이 뭐 이런 애들은 네, 그 후속은 매집하면서, 어, 앞선, 네, 선발주자들은 이제 이, 삼 일 정도, 네, 또 음봉 주면서 누르면은 다시 반복 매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모두, 네, 또 다시 또 다음 주 먹거리이고, 네, 다음 주는 특히 이제 이 분기를 준비하면서 일 분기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네, 그 이 분기를 준비하면서 어, 또 포트를 편성을 해야 되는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이제 이런 구간에서 저희가 이제 지금 연초부터 쌓아놓은 수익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어, 특히 또 금요일에 네, 그 여기 인공지능 중심으로 해서 네, 또 많이 챙겨 나오면서 현금 비중도 네, 빵빵합니다, 회원분들. 네, 그리고 또 보유 종목들 대부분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면서 지금 음, 시장 변동성을 줄 때 이제 그 걱정을 해야, 해야 되는, 네, 걱정을 하는 상태가 아니라 시장 변동성 주면 결국엔 개파락 출발인데 그때 또 찬스를 이용할 수 있는 네, 좋은, 네, 좋은 지금 분위기 흐름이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우리 후속주는 적극적으로 매집하면서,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시장에 또 기민하게 반응을 하면서 네, 이 분기를 또 제대로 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봉들이 지금 연속성이 없는 네, 그 흐름이 거의 지금 십 거래일 정도를 넘었기 때문에 네, 상당히 까다로운 장이나 그래도 이런 강섹터들은 추세가 상당히 여전히 네, 견고한 흐름입니다. 네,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 또 한번 다음 주도 저랑 같이 또 시장 한번 또, 네, 한판 또 붙으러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남은 주말 오후 네, 편안히 쉬시고 네, 저녁 든든히 드시고 내일 이제 또 네, 그 네, 모닝 브리핑 통해서 이제 미증시 얘기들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네, 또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또 고급방 회원분들 네, 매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아놓고 모든 타점과 이제 비중, 뭐 매수, 매도, 익절, 손절, 네, 이런 또 타점들은 호가별로 네, 장중 네, 고급방 실시간으로 리딩 드리니까 뭐 이렇게 컨셉을 잡는, 잡아 놓으시고 네, 같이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중요한 건 타점이잖아요. 그렇죠? 타점과 비중인데 이제 그거는 제가 네, 장중에 고급방 통해서 네, 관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회원분들.